어, 저는 늘 점심 식사할 때 점심 먹으러 가면 항상 우리 오수교회 왕언니들, 우리 최인옥 권사님, 최정숙 권사님 비롯해서 우리 일여신도의 우리 왕언니들이 모여있는 자리에 인사를 드리러 갑니다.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. 그 왕언니들한테 인사를 드리러 가는 것이 우리 노 권사님들을 위해서 가는 게 아닙니다. 절 위해서 가는 겁니다. 가면 그 노 권사님들이 저에게 해주시는 말이 제 일주일을 살게 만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의 그렇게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세요. 저 그 말 들으러 갑니다. 제가 살려고 그분들 의지해서 발빠르게 움직여서 그분들 빨리 만나야지 해서 저 가는 겁니다. 제가 가서 뭐 그분들을 위로해드리고 뭐 그분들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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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위해서 그분들을 만나러 갑니다. 저를 보면서 한마디 두마디씩 힘없지만 그래도 내뱉어 주시는 그 말이 저에게는 그 어떠한 생명력보다도 강한 생명력으로 저를 살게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최인옥 권사님의 빈자리도 참 크게 느껴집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 노 권사님들이 뭔가 대단히 말을 잘하나요? 뭐 언변이 뛰어납니까? 강연자입니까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냥 사랑하는 이, 좋아하는 이에게 좋다고 사랑한다라고 그 말 한마디 한 게 사람을 살립니다. 교회에는 그런 이들이 많아야 합니다. 젊은이가 많아야 된다, 늙은이가 없어야 된다. 아니요, 그건 무슨 해괴망측한 논리입니까? 교회는 살리는 말을 많이 하는 이들이 있을 때 평균 연령이 백 세건 몇백 세건 상관없이 강건해질 수 있는 겁니다. 교회의 강건함을 바로 지금부터 시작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. 어떻게? 못된 말들, 나쁜 말들, 힘 빼놓는 말들은 다물고 오직 내 안에서 뜨겁게 역사하시는 성령을 통해 살리는 말을 하겠다라는 결단을 하신다면 그때부터 교회는 완벽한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. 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가정 어제나 그제나 내년이나 똑같지? 아니요. 그 말에서부터 힘이 빠지는 겁니다. 가정을 향하여서도 우리는 선포해야 합니다. 주의 은혜가 폭포수처럼 흐르는 우리 가정이 야라며 남편에게, 아내에게, 자녀에게 말하십시오. 거기서부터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우리 가정을 마가의 다락방 만드는 겁니다.